말처럼 자유로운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고 있는 말들이 건강, 돈, 자녀, 또 그 어떤 것들에 매여 있다면 그것은 대화가 아니라 그냥 매인 말이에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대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거라사 지역에 가셨습니다. 거라사 지역에서 처음 만난 사람은 귀신에 들린 사람, 그것도 군대 귀신에 들렸다. 그런데 대화가 좀 이상해요. 앞뒤 다 자르고 다짜고짜 귀신에게 먼저 말씀하시고. 왜 그러셨을까요? 가장 먼저 매인 것에서 풀려야 무엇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예수님과 귀신과의 대화가 끝났습니다. 결론이 뭡니까? 군대 귀신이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그 돼지떼에 우리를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허락하시죠. 좋다. 그런데 여러분, 돼지떼에 들어간 귀신, 그 돼지떼가 어떻게 됐습니까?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전부 다 빠져 몰사해버립니다. 귀신들의 요구에는요, 숨겨진 속셈이 있었습니다. 속셈. 사람들로부터 하나님께 가까워지지 못하도록 뭔가를 붙들어 매는 거예요. 눈앞에 오신 구세주죠. 손에 쥔 구원을 발로 차버린 이유, 돈에 매였기 때문에. 돼지라는 자기 재산. 귀신은 사람을 직접 붙들어 매는 것보다 사람이 뭐에 붙들려 있냐, 붙들려 매어 사는 것을 이용하면 훨씬 효과가 크다는 점을 아는 거죠. 예수님은 이런 군대 귀신의 의도를 몰랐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거라사 지방에 있는 이 백성들, 온 백성들을 포기하신 게 아닙니다. 그 매여 있는 한 사람을 풀어줌으로 그 풀린 한 사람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바로 매었다가 풀린 사람의 말이 가장 설득적이라는 것을 예수님 알고 계셨던 거죠. 예수님이 오늘 귀신 당한 사람에게 뭐라고 말했죠? 네 집에 가서 하나님이 하신 이 큰 일을 전하라. 그 범위가 어디예요? 네 집, 네 가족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자기 집 가족에게만 전한 것이 아니라 거라사 온 마을 사람에게 다 전했다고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고, 마가복음은 거라사 지방을 지역 넘어서 데가볼리 모든 지역에 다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너희 매인 것을 내가 풀어주러 왔다고 말씀하셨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 매인 것은 다 풀리고 우리 모든 사람은 우리가 풀어갈 수 있다고 이미 선포하셨으니까 그럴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것은 뭐냐면 늘 매이는 거예요. 뭔가에 매여 있어요. 어떻게 우리의 매이는 말을 푸는 말을 바꿀 수 있는가? 예수님께서 귀신 나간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죠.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그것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어떤 큰 일을 행하셨는가 아는 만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만큼 믿고 아는 만큼 살고 아는 만큼 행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큰 일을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큰 일을 겪은 사람은요, 작은 일에 매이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매였다 풀린 사람의 변화된 삶이죠. 또한 매였다 풀린 사람의 변화는요, 말에서 나타납니다. 매임에서 풀린 사람은 풀린 말을 하고 푸는 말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은혜로 매인 것에 풀린 사람이죠. 믿으십니까? 근데 그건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니 이제 작은 것에 매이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말을 할 때는 매는 말이 아니라 푸는 말을 해야 됩니다. 감사하는 말, 넘어가는 말, 다독이는 말, 믿어주는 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푸는 말로 여러분의 모든 삶, 모든 관계, 모든 소망이 다 풀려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